그냥 마냥 밝게 예쁘게 하면 한계가 있죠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. 뭐 무삭제, 삭제를 안 해야 된다. 그럼 삭제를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게 얇아야 되죠. 정말 얇아야 돼요. 그럼 얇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? 잘 깨질 수 있잖아요. 붙이다가도 깨질 수 있어요. 그러면 얘가 강도가 나와야 돼요. 강도가. 얇으면서 강도가 나오려면 도자기로 힘들죠. 점자 힘들어요. 도자기가 아닌 재료로 가야지 얇은 것도 좀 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세라믹, 지르코니아. 그리고 얇으면 또 어떤 문제가 있죠? 투과도가 높아지죠. 얇으니까 비칠 거 아니에요. 색깔을 밝게 만들 수가 없어요. 원래 치아색이 노란데 얘를 얇은데 투과도가 높은 걸 붙이면 비칠 거 아니에요. 얇으니까. 비닐 같은 걸 붙였는데 어떻게 투과도가 안, 아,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불투명한 걸로 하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세라믹 같은 거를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잘 떨어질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그러면 또 그런 문제가 또 생겨요. 그러니까 얇으면서 하얘져야 되고 또 잘 떨어지지도 않고 뭐 이렇게 뭐 완벽하게 해야 돼요? 그러면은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? 없겠죠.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? 무삭제인데 그렇게 할 방법은 사실 별로 없는 것 같고, 어, 얇게 하면서 투과도가 높게 하려면 얇게 깎되 깎는 면적을 넓혀요. 깊게는 안 깎지만 좀 커버되게. 뭐 크라운 치료가 아닌데, 라미네이트는 크라운 치료가 아니잖아요. 이렇게 씨와의 기계적인 락킹을 얻는데 three-quarter crown처럼, 그러니까 반절을 깎는 거예요. 뒤쪽이 좀 잡히게. 그러니까 원래 바깥쪽 면만 깎아야 되는데 약간 반절 안쪽까지 깎는 거예요. 그래서 기계적으로 조금 유지가 되게 깎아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라미네이트를 그렇게 저는 좋아하진 않아요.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치료라서 그래요. 문제가 안 되게 잘 치료해 주는 경우, 오래 쓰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런 케이스라고 한다면 환자분들도 충분히 저랑 공감할 수 있고, 그런 치료라고 하면 저도 해드릴 수 있어요. 근데 그냥 마냥 밝게 예쁘게 하면 한계가 있죠. 그래서 많은 의사들이 조금 생각해 보고 해라 라고 하는 건데, 정말 케이스를 잘 골라서 적절히 치료하면 물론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어요.